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제가 그동안 유나이티드 헬스에 대해서 세 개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사실 마지막 영상이 이제 끝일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다시 더 이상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에 대해서 할 얘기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가끔씩 들어가 보는 세이브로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은 어, 우리나라 서학개미들이 뭘 사고 뭘 팔았는지에 대한 자료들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거 순위를 보다가 어, 제가 좀 놀라웠던 게 있, 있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이거를 주로 뭘 참고하기 위해서 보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인버스에 얼마나 투자하냐 이거를 약간 참고하려고 보거든요. 그런데 최근 일주일 동안 어, 서학개미들의 순매수 순위가 삼 위가 유나이티드 헬스인 거예요. 어? 분명히 제가 봤었을 때 사람들이 이번에 실적 발표 전까지 막 기대를 하다가 실적 발표가 나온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안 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어마어마하게 샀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제가 또 궁금했어요. 어, 유나이티드 헬스가 급락을 하면서부터, 그러니까 사월 중순부터 급락을 했는데 그때부터로 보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해서 봤더니, 자, 사월 십사일부터 어제까지 서학개미 순매수 일 위, 이 위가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입니다. 그러니까 총 매수가 이게 뭐 얼마인가요? 잠깐만. 요게 총 매수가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이천육백억 원을 샀고요. 아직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육천이백억 정도를 들고 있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거는요. 어, 한 세 달 동안은 그래도 매수를 했고 매도를 했고 하면은 보면은 한 절반 정도는 팔았잖아요. 그런데 최근 일주일 동안 유나이티드 헬스는 매수를 이만큼 했는데 매도가 요만큼밖에 안 돼요. 매수를 팔천칠백만 달러 했는데 매도를 천오백만 달러밖에 안 했다. 그러니까 요 일주일 동안 순매수만 엄청나게 한 거예요. 오히려 판 사람이 없고. 어, 저는 어, 이상하다. 이번 주에 사람들이 많이 팔았어야 됐는데 실적도 안 좋게 나왔고 급락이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이때 사월 십오일부터 이 급락을 시작했잖아요. 이때부터 사람들이 엄청나게 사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때였나요? 실적 발표가 나가지고 지금 계속 급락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때 오월 십, 십오일인가 요때 급락해가지고 최저점 요때가 한 이백오십 달러였는데 그걸 깼어요. 지금 이백삼십칠 달러 정도 되거든요. 어, 근데 요게 어, 저는 물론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미래는 모릅니다. 이 급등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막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워렌 버핏이 한 얘기가 있잖아요. 돈을 잃지 말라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쫄보 투자자라서 돈을 잃을 가능성이 있는 데는 베팅을 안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저는 호재에 사고 악재에 팔자라는 주의거든요. 그냥 너무 단순하잖아요. 근데 제가 backdating을 다 해봤었을 때, 제가 옛날에 막 인버스 투자도 해보고 몇 배차리도 해보고 여러 가지 했는데, 물론 제가 그런 걸 잘 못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호재에 사고 악재에 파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코인베이스도 그냥 다 팔았습니다. 왜? 실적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거 좀 이따 좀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실적이 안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어요. 그럼 저는 그냥 미련 없이 팝니다. 그래도 수익을 제가 한 몇 개월 동안 어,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났으니까 괜찮은 수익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보니까 아, 이게 그냥 몇몇, 어, 몇몇 그냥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어마어마한 돈이, 조 단위의 돈이 이 유나이티드 헬스에 지금 이렇게 있다라는 게, 왜냐면은 요 삼 개월 동안 투자만 한 게 일조가 넘다나, 넘는다라는 거지, 그 전에 투자한 게 훨씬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요 삼 개월 동안에도 이 묶여있는 돈이 육천, 육천억 원이 묶여있다라는 건데, 이러면은 자동차를 몇 대를 팔아야 되는 것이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큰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좀, 좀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이럴, 이런 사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투자를 할까 보니까 우리나라는 좀 악재에 사서 호재에 파는 시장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박스피에 갇혀가지고 왔다 갔다 그냥 수, 어, 순환매 하면서 그냥 트레이딩하는 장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익숙한 사람들은 악재에 사서 호재에 파는 게 굉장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악재에 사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테슬라 투자로 돈을 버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좀 미국 주식들하고 다르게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실적하고 별개로 움직이면서 테슬라는 항상 악재에 사서 호재에 팔면은 되게 좋은 주식이었어요. 뉴스에서 테슬라의 안 좋은 얘기가 막 나오면은 그때 샀다가 막 좋은 얘기 나오면은 팔고 이런 게 좋은데, 어, 저는 제가 또 호재에 살고 악재에 파는 사람이다 보니까 테슬라로 재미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뭐 제가 봤었을 때는 테슬라를 제외한 미국 주식 대부분은 그냥 호재에 반응하고 악재에 떨어집니다.
아, 그래서 유나이티드 헬스도 약간 테슬라처럼 이렇게 V자 반등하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기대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 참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까지 많은 돈을 투자했을 거라고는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자, 그런데 이미 지금 어, 너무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손절한다라는 것도 지금 애매하다라고 봅니다. 다들 평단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마지막 남은 악재가 딱 하나가 있어요. 이게 나오면 정말 도망가야 됩니다. 네, 이게 뭐냐면은, 자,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게 유나이티드 헬스가 배당 성장 주기도 하고, 배당을 그래도 지금 보면은 배당률이 이 점 팔이가 돼요. 사실상 지금까지는 계속 일 퍼센트대에 어떻게 보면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은 아니었거든요. 배당을 성장을 하긴 했지만. 근데 주가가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이 점 팔이라는 수익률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유월 달이라고 하면 사실 그렇게 여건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배당을 인상을 했단 말이에요. 오 퍼센트 정도 배당을 인상을 했어요. 자, 근데 이 다음 배당, 요 다음 배당 발표는 보통 팔월 초에 하거든요. 제가 대충 봤었을 때 작년에 한 팔월 칠일 정도에 배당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팔월 칠일 정도에 배당 발표를 하는데, 이때 만약에 배당이 삭감이 발표가 된다라고 하면은 진짜 도망가야 됩니다. 아마 이때 배당 삭감이 발표가 되면은 엄청난 급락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제 말을 오해하지 않으셔야 되는 게 이때 배당 삭감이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만약에 배당 삭감이 나온다면 정말 도망가야 된다라는 얘기인 건데, 근데 제가 봤었을 때 배당 삭감을 할 것 같지는 않아요. 할 것 같았으면은 이때 그냥 동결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 이때 왜 배당을 올렸는지도 조금 의아하긴 하거든요. 상황이 안 좋은데 배당을 오히려 올리게 되면은, 이러면은 이피에스가 오히려 떨어지는 효과가 나올 텐데 이거를 왜 올렸는지 좀 의아한데, 어, 주가가 안 좋을 게 뻔한데 배당까지 그러면은 더 안 좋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때 그냥 동결을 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얘네들이 배당 발표를 한번 하면은 일 년 정도는, 자 보시면은 네 번씩 가잖아요. 일 번, 일 년 정도는 그냥 쭉 가져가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이이를 그냥 유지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적 발표에 이어서 배당락 발표일, 그러니까 배당 발표하는 게 또 하나의 트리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여기가 지금 현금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뭐 재무제표를 봤었을 때 현금 흐름 자체가 아직까지 배당을 주는데 뭐 부담이 될 정도의 현금 흐름까지는 아니에요. 물론 영업이익이 좀 떨어지고 있기는 하죠. 뭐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분기에도 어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그렇긴 하지만 배당을 주는데 부담이 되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배당 삭감이 될 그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배당 삭감이 나온다? 그러면 진짜 도망쳐야 됩니다. 근데 물론 이미 너무 물려 있기 때문에, 어, 도망갈 타이밍을 좀 놓쳤을 수도 있는데, 그럼 버텨야죠. 예, 버텨야 될 텐데, 만약에 내가 아직, 내가 아직 십 퍼센트 이하의 손해다라고 하면 정말 손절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좋은 주식 많잖아요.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헬스를 지금 투자하신 분들이 뭐 이렇게 하는 얘기들을 보면은 그래도 몇 년 버티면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줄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자, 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가, 자, 유나이티드 헬스가 사월 십오일부터 떨어졌어요. 유-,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가 삼백팔십칠 달러였습니다. 같은 기간에. 근데 뭐 올라갔다 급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오백이십사 달러예요. 그러니까 그 재미없다는 마이크로소프트만 샀어도 거의 이미 이게 이 정도면 뭔가요? 한 뭐 사백 달러에서 오백이십 달러 정도까지 갔다라고 하면은 벌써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났잖아요. 그 재미없다라는 마이크로소프트만 들어갔어도. 거대한 기업 메타 사월 십오일부터 요때 요게 오백삼십, 삼십 달러 정도에서 칠백오십 달러 갔으니까 얘도 지금 벌써 수익이 났잖아요. 뭐 엔비디아 봐볼까요? 엔비디아도 사월 십오일부터 백 달러에서 백칠십 달러까지 갔으니까 이거 뭐 거의 칠십 퍼센트 수익이 났잖아요. 어, 이게 어려운 주식이 아니잖아요. 엔비디아 지금 그냥 세계 일 등 주식인데 엔비디아만 샀어도 칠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그러니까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왜, 어, 그러니까 정말 살 게 없으면 엔비디아를 사거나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정말 탄탄하고 좋은 기업들, 게다가 이번에 실적 발표도 다 잘 나왔고 이런 기업을 사면 되는데 왜 유나이티드 헬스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렇게 열광을 하는지. 하물며 자, 사월 십오일부터라고 하면은 삼성전자도 오만 오천 원에서 지금 육만 팔천 원을 갔어요. 삼성전자만 샀어도 한 이십 퍼센트를 벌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대기업을 대도 최소 같은 기간에 이십, 삼십 퍼센트를 먹었을 텐데, 유나이티드 헬스를 보면은 자, 사월 십오일부터 투자를 했다, 요때부터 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마이너스가 지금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났잖아요. 네. 그래, 뭐 사람들이 이때 많이 들어갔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오월 십오일부터. 그렇다고 해도 마이너스잖아요. 아, 아, 제가 이게 참 걱정이 됩니다. 이게, 오, 이저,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많이 샀을 줄은 몰랐어요. 네. 그래서 좀 그러니까 제가 올렸었던 영상들을 좀 많이들 보셨었고 참 참고를 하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물론 제가 틀릴 수가 있지만 저는 어쨌든 제일 원칙은 돈을 잃지 않는 게 제일 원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언급하기로 했었던 서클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서클도 제가 거의 나오자마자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백 달러쯤에 들어갔다라고 했어요. 백 달러쯤에 들어가서 사실 뭐 삼백 달러쯤에 못 판 거는 아쉽기는 하지만 어제 이렇게 내려갔는데 제가 봤었을 때는 추세가 좀 꺾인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게 날짜가 너무 짧기 때문에 추세라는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아직 추세 추종 그 투자를 할 수는 없지만 이 이상 내려가면 좀 아까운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저는 그냥 다 손절이 아니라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있었던 일들을 보면은 요게, 어, 이십 년 장기채 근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금리가 또 인하될 것이라고, 그러니까 저는 어제 뭐 고용이 뭐 박살 나가지고 주식이 떨어졌잖아요. 실제적으로 이런 실물 경제에 타격이 있으면은 금리를 또 내릴 수밖에 없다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채권이 올라가면서 아, 이번에는 금리를 동결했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올라간 것 같아요. 근데 서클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익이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클도 어제 같이 떨어진, 어, 것도 있는 것 같고, 거기다가 어제 코인베이스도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 한, 한두 달 전에는 코인베이스를 추천드렸지만 저는 이번에 그냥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실적이 안 나오면 팔아요. 네. 그래도 그러면은 제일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쨌든 이번에 주당 순이익이 기대보다 엄청나게 안 나왔어요. 일 점 오일이었는데 영 점 일이가 나왔다란 말이죠. 그리고 매출 자체도 줄어들었어요. 물론 다시 매출이 올라갈 거고, 하지만 주당 순이익은 오히려 일 점 오일보다 더 떨어질 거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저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지금 저도 마찬가지인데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추가로 더 사진 않고 있어요. 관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자체가 다들 이제, 어, 알트코인 매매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코인베이스 같은 데에는 알트코인을 사람들이 활발하게 매매를 해줘야지 거기서 나오는 거래 수익이 많이 얻어지는데, 지금은 다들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사고 버티기 장세라는 거죠. 거기다가 신규 매수가 들어오니까 그냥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데 거래량 자체가 엄청나게 늘지 않고 사람들이 이제 알트코인에 대한 신뢰가 없다 보니까 알트코인 매매가 활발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코인베이스 같은 데가 이제 수익이 좀 떨어진 거죠. 물론 이거는 아직 서클의 수익이, 어, 제대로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어제 저는 코인베이스랑 서클이랑 팔았습니다. 서클을 안 좋게 본다는 게 아니고, 어, 서클이 그래도 뭐 유나이티드 헬스보다 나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다시 한번, 어, 서클의 추세가 제대로 보이고 제가 다음 실적 발표를 한번 봐야겠다. 제대로 추세가 보이면은 그때 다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음, 저는 괜히 이거를 익절을 할 수 있는데 손절을 하면서 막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런 걸 기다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주식시장이라는 게 돈을 잃지만 않고 시장을 떠나지만 않으면은 언젠가는 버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가면은 굉장히 승률이 높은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잃지 않는 거를 제일 원칙, 그러니까 워렌 버핏 같은 대단한 투자자가 돈을 잃지 않는 거를 제일 원칙으로 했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새로 산, 새로, 어, 매수를 한 기업들을 보겠습니다. 자, 지이 버노바를 샀어요. 지이 버노바가, 어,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매출도 잘 나왔죠. 여기다가 요 예측치는 좀 떨어지기는 하지만 뉴스를 봤었을 때 제 기억에 아마, 어, 올해 가이던스를 더 상향을 했었을 거예요. 그럼 호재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이 버노바를 샀습니다. 그래서 지이 버노바가 아마 차트가 어, 제가 이날 샀어요. 육백이십육 달러에 사가지고 지금 좀 올랐습니다. 물론 뭐 이게 계속 올라갈지 모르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저는 이게, 어, 정석이라고 생각하고 실적이 잘 나오면은 삽니다. 그리고 뭘 새로 샀냐? 레딧도 새로 샀습니다. 레딧 같은 경우에도 어제같이 안 좋은 장에 혼자 굳건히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는데 뭐 산 이유도 그냥 간단합니다. 네, 별 이유가 없습니다. 실적이 잘 나와서 네, 매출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데 실적도 예측치보다 엄청 잘 나왔더라고요. 네, 주당 순이익 서프라이즈가 백삼십육 퍼센트예요. 호재가 나왔길래 들어갔습니다. 뭐 요랬을 때는 물릴 수도 있어요. 요때는 잠깐 마이너스가 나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 어, 그래도 저는 실적이 잘 나온 거는 마이너스가 나도 믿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실적이 안 나왔었을 때는, 어, 믿고 가기가 좀 어렵죠. 어쨌든 유나이티드 헬스에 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고 해가지고 정말 걱정이 돼서 영상을 만드는데, 어, 제 채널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제가 이 개월 전에 사람들이 해서 유나이티드 헬스 영상 이렇게 하고 세 번을 했는데요. 요때, 요때 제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때는 이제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서 야, 이럴 때 들어가야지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두 달 됐었을 때 역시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실적 발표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실적 발표에서 안 나오면은 팔아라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근데 실적 발표가 잘 안 나와서 지금 미끄러지고 있는데도 사람들이 계속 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계속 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 이게 미국의 일 등 헬스 기업이다 뭐 이것저것 하면서 하는데 그게 다 깨졌어요. 그러니까 실적과 모든 게 다 우상향하던 게 깨졌다니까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나아지겠지라고 얘기했지만 뭐 수치적으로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아직 정확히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헬스가 호재가 나오고 실적이 잘 나오고 잘 나오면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영상 내내 얘기하지만 실적이 잘 나왔을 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펩시코를 실적 발표했었을 때, 어, 실적이 잘 나왔길래 들어갔거든요. 지금 이렇게 좀 떨어졌어요. 물론 이렇게 떨어졌으면은 제 투자가 뭐 잘못된 것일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 회사가 발표한 수치를 믿고 그냥 가는 거거든요. 네, 생각해보니까 이 펩시가 어떻게 보면 유나이티드 헬스랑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펩시가 대표적으로 배당도 주면서 우상향을 하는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펩시가 계속 몇 년 동안 하락을 했거든요. 몇 년 동안 하락을 하다가 깊은 하락을 해서 이제 요때 뭐죠? 가, 가는가 가는가 하다가 하락을 했다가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하면서 급등을 했잖아요. 저는 이게 긴 우하향에서 turnaround를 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투자를 했어요. 거기다가 플러스 아 요거 turnaround 나면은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적이 너무 마음에 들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면은 실적과 가이던스가 그닥 매력이 있었던 적이 그렇게 별로 없었는데 뭐 요때는 좀 괜찮았다가 좀 안 좋았다가 지금 보면은 예측치보다 매출이 잘 나왔고 주당 순이익도 예측치보다 잘 나왔는데 다음 예측치가 지금보다 높아요. 저는 이게 베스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지금은 잠깐 물려있지만 회사에서 발표하는, 그러니까 저보다 펩시를 더 잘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나이티드헬스 회사에 있는 사람보다 그 회사를 잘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 회사에 있는 사람들이 발표한 수치를 안 믿으면 뭘 믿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실적 발표는 믿으면 안 되거든요. 애널리스트들의 예측치도 믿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미국은 그거 잘못하면 깜빵 가니까 이 사람들이 정확하게 아는 바 그대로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무슨 뭐 용 빼는 재주가 있어가지고 이 회사에 있는 임원진들이나 주가 분석하는 사람보다 이걸 분석을 잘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발표하는 수치를 그냥 믿고 가는 거예요. 근데 미국 주식들은 제가 봤었을 때는 어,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대개 실적 발표로 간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막 이거를 막 다른 쪽으로 보는데 그게 아니라 미국 사람들은 이번에 실적이 잘 나올까 안 좋을까 이거를 베팅을 거는 거지, 실적이 잘 안 나왔지만 올라갈 거야 이렇게 베팅을 하는 경우가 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정말 대단한 가치주인데 이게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면 워렌 버핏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아니면은 무슨 뭐 월가의 거물 가치 투자자 중에 누구 하나라도 들어가지 않을까요? 근데 그런 얘기는 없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얘기한 이런 실적 보지 않고 차트만 본다 그래도 이건 지금 들어가는 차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트의 기본이 얘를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바닥을 찍고 바닥을 다지다가 다시 올라왔을 때 들어가는 게 정석이거든요. 얘는 바닥을 찍고 찍었다가 바닥을 또 찍고 내려가잖아요. 바닥이 어딘지가 안 보였어요. 차트 분석을 한다라고 쳐도 바닥을 다지질 못했다고요. 바닥을 다지고 나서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바닥을 다졌는데 실적까지 잘 나온다. 그때 들어가면은 어, 좋다 이거예요. 네, 아무튼 좀 이게 요즘 불경기고 피 같은 돈을 좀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